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삼십이 곳으로 외접하는 두 구 씨원, 씨투가 평면 알파에 접하고 같은 쪽에 놓여 있습니다. 씨쓰리가 씨원, 씨투에 모두 접하며 가, 어, 음, 같은 쪽에 놓여 있고 세 구 씨원, 씨투, 씨쓰리가 한마디로 왜 서로 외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게 성립을 하느냐면 이렇게 공통접선이 있는 경우에 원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접하는 경우에 요놈의 반지름을 알원, 요놈의 반지름을 알투, 요거의 반지름을 알쓰리라고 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써서 계산을 해보시면 어떤 관계가 있느냐면 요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계산하라는 대로 하면은, 어, 이 루트 삼분의 일이 루트 알쓰리분의 일이 되므로 이것은 이 루트 삼분의 삼이 되어서, 어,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어, 알쓰리는 삼분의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베타를 포함하는 그림을 그려야 되므로 베타를 포함하는 평면은, 어, 지금 그 원이 이렇게 있고 요런 원에서 이렇게 그었습니다. 이렇게 그었고 원의 중심이 있죠. 아, 그럼 이 그림이 이 중심보다 더 크기 때문에, 어, 원이 이렇게 있고, 어, 반지름이 지금 삼인데 얘는 두 배 봤자 삼분의 팔이 되므로 그림이 이런 식으로 좀 작습니다. 그래서 밑을 이렇게 지나가야 됩니다. 그림이 좀 이상한데, 그래서 요 길이가 삼분의 팔이 되고, 음, 요 반지름은 삼이 되고, 요렇게 쪼개어서 요 길이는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요 길이는 루트 구 빼기 삼분의 일이 되어 루트 삼분의 이십팔이 되므로 문제에서 요구한 t의 넓이는 삼분의 이십팔 파이가 된다는 것을 그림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죠. 이게 구분의 일이 되어서 예, 계산을 좀 잘못했네요. 요게 음, 구분의 팔십이 되므로 t의 넓이는 구분의 팔십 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문제는 이 t를 감마 쪽으로 정사영을 시켜야 되므로 이 정사영시킨 것에, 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 감마와 알파가 이루는 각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감마, 여기를 알파라고 보면 그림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 이 바깥쪽으로 이만큼 큰 원이 지금 접하고 있습니다. 접하고 있기 때문에 원의 중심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지금 십이가 됩니다. 그럼 요렇게 요렇게 내리고 요렇게 하면 여기가 세타고 여기도 세타, 여기도 세타고 여기가 삼이므로 구가 되어서 여기가 십이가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십오분의 십이가 되어서 오분의 사가 되고, 어, 이 세타가 뭐냐? 알파와 감마가 이루는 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코사인 이 세타는 이 코사인 세타의 제곱 이십오분의 십육 빼기 이를 하면 이십오분의 칠이 됩니다. 그래서 구하는 넓이는 구분의 팔십 파이 곱하기 이십오분의 칠이 되므로 오, 십육이 되어서 사십오분의 백십이 파이가 되어서 백오십칠이 답이 됩니다.